안녕하세요, 리페어팩토리입니다. 어, 어, 경북 포항에서 어, 한 분이 보내주신 마우스예요. 마우스겠죠. 어, 박스는 어, 운동화 상자에다 보내주셨습니다. 어, 페이유라고 하는 뭐 온라인에서 많이 판매되고 있는 어, 그 제품. 메모지도 첨부를 해주셨네요. 어, 좌클릭 시 꼭 누르고 있으면 아, 뭐, 뭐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. 더블클릭 현상이 발생하고 동일한 증상 발생, 우클릭도 뭐 그런다고 나와 있네요. 좌우 스위치 모두 교체해 달라고 하셨고, 어, 아마 영상을 찍은 적이 없던 것 같은데, 어, 맥스틸사의 지 텐이라는 모델입니다. 자, 어, 음, 꽃가루가 많이 날리는 시즌이다 보니까 가게 안이 좀 먼지도 엄청나게 많고, 어, 지금도 청소를 조금 하다 왔는데, 음, 어, 몇 번 제가 영상을 촬영하면서 어, 뭐 이야기 한 적이 있지만 사무실 한켠에 채굴기를 돌리고 있어요. 제가 채굴기를 돌리고 있고, 어, 현재 일정하게 이제 채굴기를 통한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, 어, 채굴기 때문에 먼지가 어마어마하게 많이, 예, 발생되고 있습니다. 자, 뭐 간단하네요. 분해하는 거는, 어, 하부, 하부에 나사 하나, 아, 그리고, 어, 케이블은 조금 떼어 놓으신 상태에서 팍 뜯어버리시면 여기 또 끊어질 수 있으니까 커넥터 부분만 잘 확인하셔 가지고, 어, 제거하시면 될 것 같고, 나사는 제가 보기에는 크기가 다 동일해 보이는데 일단 눈에 보이는 나사들을 제거해 주시고, 다 뜯어야 되군요.
음, 나사 종류는 한 가지로 통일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인두기에 전원도 켜고 조금 세척이 살짝 필요하네요. 뭐 아주 더러운 수준은 아닌데 아무래도 케이스 틈에는 어, 땀도 좀 끼고 때가 좀 껴서 살짝 오염이 있으니까 분해하는 김에 청소를 조금 진행해 드리고, 수시로 칫솔로 닦아내시면 어, 청소를 안 하셔도 돼요. 수시로 닦아내시는 작업을 좀 자주 하시는 분들은, 자, 떼기 좋게 이렇게 작업합시다. 지금 시간이, 아, 시계도 다 죽어버렸네요. 워치도 전원이 다 됐고, 어, 오전 일곱 시가 조금 안 됐어요. 시간은. 어, 오늘은 사월 삼십일이고, 요거는 오리지널이, 어, 디투에프씨 에프 칠 엔 이십 엠이라고 적혀있는, 자, 줌을 한번 때려서, 어, 요 모델이 들어갔네요.
초점이 잘 안 맞긴 하지만, 자, 이 모델에 들어갔고, 어, 대다수 마우스들이 어, 본인들도 에이에스를 쉽게 하고 처음에 생산 당시에도 조립을 쉽게 하기 위해서 실제로 내부 구조가 아주 간단하게 나와 있는 모델들이 많죠. 어, 일부 모델들이 좀 어렵게 만들어져 있는 거고, 로지텍의 뭐 칠공삼이나 얘네들도 음, 나사를 생각보다 많이 풀잖아요. 스위치를 교체하려면. 그런 거나 뭐 지프로나 구백 시리즈 같은 거, 구백, 구백삼 요런 애들 조금 작업하기가 귀찮게 돼 있는데, 뭐 그런 애들을 제외하고는 어, 지원을 기본 베이스로 하고 있는 그 시리즈들이나 음, 뭐 그런 형태로 돼 있는 타 회사, 뭐 해커나 이런 회사 제품들도 마찬가지고, 어, 그런 애들은 어, 자, 스위치는 잘 들어갔네요. 어, 비슷하게 생긴 애들은 거의 다 내부도 어, 단순합니다. 단순하게 만들어져 있고, 조금 이제 최근에 나와 있는 제품들이 센서나 이런 것들이 통합되면서 어, 기판도 아주 단순화된 기판, 요거 칩 하나에 뭐 이렇게 센서까지 다 돼 있잖아요. 그리고 뭐 컨트롤 해줄 수 있는 기판 요거 하나 있고, 나머지들은 뭐 따로 구조가 복잡하지 않게 돼 있잖아요. 요것도 사이드 버튼이고 버튼들, 그리고 휠 인코더 하나, 엘이디 불들만 있는 거니까 실제로는 뭐 칩이 한두 개밖에 안 들어가는 아주 깔끔한 구조예요. 어, 그래서 어, 요즘 나오는 마우스들은 열어보면 뭐 어떤 게 더 좋다, 어떤 게 더 공을 많이 들였다라기보다 어, 특정 모델들이 조금 더 쉽게 만들어져 있고, 또 특정 모델은 조금 더 어렵게 만들어져 있고, 그런 정도 차이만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물론 제가 뭐 마우스를 전문으로 생산하는 사람이나 어, 프로급 실력을 갖고 있는 플레이어는 아니에요. 그래서 어떤 마우스가 더 좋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, 일단은 제가 느끼는 바로는 그래요. 음, 자, 일단 위치를 맞춰서 잘 배치를 해주고, 음, 요거는 조금 이, 이 스위치는 좀 독특하네요. 저는 이제 요런 규격의 제품은 안 가지고 있는데 얘네들은 조금 어, 구하기 힘들진 않겠지만 어차피 얘네들이 부품은 전부 다 중국 사이트들에서 구할 수 있는 거라 어렵지는 않을 거고, 또 이제 조금 작업하기가 곤란하다 싶으면 버튼을 구하기가 힘들다 그러면 개조를 할 수도 있어요. 어, 기존의 버튼을 또 다리를 연결해서 개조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어떻게든 살려낼 수는 있습니다. 자, 작업은 뭐 이렇게 좀 간단하게 끝이 나죠. 음, 음, 대부분의 마우스가 앞쪽